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칠월 육일 연중 제십삼 주간 토요일 마태오복음 구 장 십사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저희와 바리사이들은 단식을 많이 하는데 스승님의 제자들은 어찌하여 단식하지 않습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혼인잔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 슬퍼할 수야 없지 않느냐. 그러나 그들이 신랑을 빼앗길 날이 올 것이다. 그러면 그들도 단식할 것이다. 아무도 새 천조각을 헌옷에 대고 꿰매지 않는다. 헝겊에 그 옷이 당겨 더 심하게 찢어지기 때문이다. 또한 새 포도주를 헌 가죽 부대에 담지 않는다. 그렇게 하면 부대가 터져 포도주는 쏟아지고 부대도 버리게 된다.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한다. 그래야 둘 다 보존된다.
신자들은 기쁨의 소명을 받았습니다. 주님과 함께 살고 있는지를 구별하는 커다란 표지가 바로 기쁨입니다. 환하게 웃는 얼굴입니다. 그러니 신랑과 함께 있는 잔치상 앞에서 단식하는 사람의 표정이 되는 것은 곤란하지요. 그런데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드러내는 단식이 있으니 그것은 남을 나쁘게 말하기를 그치는 단식입니다. 남을 험담하는 걸 그만두는 단식입니다. 남에 대한 험담을 잔뜩 늘어놓는 것은 절제를 모른 채 폭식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마귀에게 진수성찬을 차려 대접하는 꼴이지요. 마귀에게는 먹을 것을 내주지 말아야 합니다. 형제에 대해 험담을 하기보다는 술과 고기를 먹는 것이 더 낫다. 대레오 교황님은 사순시기 단식에 대한 강론에서 이렇게 강조하셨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님도 여러 기회에 형제를 험담하는 것은 그 형제를 차지하고 계신 예수님을 헐값에 팔아넘기는 것과 같다 하시며 조심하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이것은 평생 수련해야 하는 주님과 사귀고 있는 사람의 표지인 단식입니다. 신랑과 함께 있는 사람의 신분증입니다.
주님, 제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제 입술의 문을 지켜주소서. 오늘은 남을 험담하지 맙시다. 수원교구 김현 프란치스코 살레시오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